99의 10제곱 10승, 10승을 98로 나눴을 때 나머지. 자, x는 나는 99라 할래. 그치? 그러면 x 10승은 뭐로 나눠? 98로 나눴지. 98. 그럼 98은 어떻게 표현하는 거야? 99가 x니까 x-1로 표현되겠지? x-1로 나눴어. 몫이 뭐가 있겠지? 그치? 그때 나머지 r을 구해달라는 얘기야. 자, 뭐 넣고 싶어? x에 99지만 99 넣어도 돼. 얘는 이제 여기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x에 뭘 넣어도 x에 99 넣고 만들었는데 여기 x에 1을 넣어보자고. 그치? x에 뭘 넣더라도 성립이 되는 식을 만들었으니까 는 하고 식을 만들었잖아. 그럼 1은 또로롱 0 되지. 그리고 나머지네. 그래서 r은 뭐가 돼? 1이 되는 거야. 실제로 얘가 나누면 진짜 1이 나머지가 1이 될까 궁금한 사람은 진짜 한번 나눠보세요. 알겠죠?